저는 고아 출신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 없이 자랐지만 운명이라는 것은 참 묘한 것이어서 제게 천사 같은 아내를 보내주었습니다. 제 아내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교양과 따뜻함을 두루 갖춘 여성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아내를 만나 평생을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녀의 부모님은 고아 출신인 저를 탐탁지 않게 여기셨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자신의 선택을 믿었고 저 또한 그녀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었지만 저는 밤낮 없이 일하며 사업을 일구었고 점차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아내는 원래 몸이 약했습니다. 결혼 후 삼 년 동안 아이를 갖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지만 번번이 유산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내의 건강은 더욱 악화되었죠. 그러다 기적처럼 딸아이를 얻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출산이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지만 아내는 목숨을 걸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여보, 우리 딸이에요. 예쁘죠?
병원 침대에 누워가 태어난 딸을 안고 있는 아내의 모습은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 순간 저는 두 사람을 위해 더 열심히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아내는 딸을 키우는데 모든 정성을 쏟았습니다. 몸이 약해 힘들었지만 단 한 번도 투정 부리지 않았어요. 저는 사업에 집중하느라 가정에 소홀했던 것 같아 지금도 후회가 됩니다. 그럼에도 아내는 항상 웃으며 저를 응원해 주었습니다.
당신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자랑스러워요. 우리 딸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어요.
딸아이는 무럭무럭 자라 대학까지 졸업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결혼해서 아이도 낳았죠. 이제 저와 아내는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사업도 안정되었고 여유로운 노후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 둘이서 여행도 다니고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해봐요.
아내의 제안에 저도 동의했습니다. 평생 고생만 한 아내에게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주고 싶었거든요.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던 어느 날 아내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소화불량인 줄 알았는데 병원에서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보, 죄송해요. 이제 여행도 못 가게 됐네요.
침대에 누워 미안하다는 아내의 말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최선의 치료를 받게 했지만 이미 전이가 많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일 년 동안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로 아내는 너무 많이 고통받았습니다. 머리카락은 모두 빠지고 살이 심하게 빠져 뼈만 남았죠. 그래도 아내는 제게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행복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말을 남기고 아내는 영원히 눈을 감았습니다. 장례식을 치르는 내내 저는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딸아이와 사위, 손주들이 와서 함께 슬퍼했지만 저는 여전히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한 달쯤 지났을 때 딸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아버지 안부를 묻고 함께 식사도 하면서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빠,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어요.
뭐든지 말해봐.
사실, 엄마가 남기신 십오억 아파트요. 저희 가족에게 주실 수 있을까요?
갑작스러운 요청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 아파트는 아내의 친정어머니가 물려주신 것으로 아내 명의로 되어 있던 재산이었습니다. 어, 지금 너희 집 있는데 아파트가 왜 필요하니?
아빠, 그 십오억 아파트가 있는 동네가 학군이 정말 좋아서요. 우리 애를 전학시키고 그 동네에서 살고 싶어서요. 아이가 더 크면 아빠도 모시고 제가 더 잘할게요.
딸의 말에 고민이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아내가 남긴 재산을 딸에게 주는 것이 맞다는 생각도 들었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 성급한 결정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도 들었습니다.
아빠, 엄마도 분명 저희 가족에게 주고 싶어 하셨을 거예요.
딸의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결국 십오억 아파트를 딸에게 증여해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부동산 사무실에서 서류를 작성하고 세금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딸은 너무 기뻐하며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아빠, 정말 감사해요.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그 후로 딸은 자주 집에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아파트 인테리어 계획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차츰 이상한 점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집을 비울 때마다 딸이 안방에 들어갔다 나오는 것을 자주 목격했던 것입니다. 한 번은 갑자기 외출했다가 깜빡한 물건을 가지러 집에 돌아왔는데 딸이 안방 서랍을 뒤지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딸은 당황하며 엄마 사진을 찾고 있었다고 변명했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재산을 관리해주는 변호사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사장님, 혹시 건물도 따님에게 주시기로 하셨나요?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무슨 일이죠?
어제 따님이 사장님 인감을 들고 사무실에 찾아오셔서 아버님께서 건물을 주시기로 하셨다고 하셨어요. 뭔가 이상해서 일단 돌려보내고 전화 드리는 겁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불안한 마음에 안방 서랍을 확인해보니 정말로 인감 두 개가 없어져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아내 명의의 건물과 관련된 인감이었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딸아이가 십오억 아파트만으로는 모자라 아내의 재산을 모두 차지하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분노와 배신감으로 가슴이 떨렸지만 침착하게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 집에 지금 올 수 있니? 중요한 얘기가 있어. 한 시간 후 딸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곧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변호사한테 전화 왔더라. 내가 인감을 들고 갔다며? 딸은 잠시 당황하는 기색을 보였지만 곧 태연한 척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요. 아빠가 언젠가 모든 재산을 저에게 주실 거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서류 준비를 미리 해두려고 했어요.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니? 십오억 아파트 한 채 줬으니 더 이상 엄마 재산 넘볼 생각 말아라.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다 내 것이 될 텐데 왜 그렇게 욕심을 부리는 거니? 딸은 미안한 기색 없이 오히려 저를 원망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럼 그 재산 아빠 혼자 다 쓰실 거예요? 어차피 주실 거 미리 주셔도 되잖아요.
그 순간 저는 딸의 진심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제가 아니라 오직 재산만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요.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내와 함께 키운 딸인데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슬펐습니다. 인감 당장 돌려놔. 그리고 앞으로는 나한테 재산 얘기 꺼내지 마라. 딸은 마지못해 인감을 돌려주었지만 그 이후로 딸과의 관계는 완전히 냉랭해졌습니다. 이전처럼 자주 찾아오지도 않았고 연락도 뜸해졌습니다. 명절에 잠깐 얼굴을 비추는 정도였죠. 이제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아내도 없고 정성껏 키운 딸마저 재산 때문에 멀어졌습니다. 처음엔 너무 허망하고 외로웠지만 점차 마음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딸아이의 행동이 너무 심하고 실망스러워 제가 죽을 때까지는 더 이상 재산을 나눠줄 생각이 없습니다. 앞으로는 저를 위해 살고 더 이상 딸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살려고 합니다. 한때는 아내가 없는 세상이 두려웠지만 이제는 제 삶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봉사활동도 시작했고 같은 처지의 노인들과 만나 취미생활도 즐기고 있습니다. 아내가 천국에서 보고 있다면 웃으며 응원해 줄 것 같습니다. 때로는 딸이 변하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딸의 선택이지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며 저는 이제 마지막 여정을 평온하게 걸어가려 합니다. 어쩌면 인생이란 이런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를 너무 사랑하면 오히려 실망도 크다는 것을. 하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아내와 함께한 시간들, 딸이 어렸을 때의 추억들, 그 모든 것이 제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었으니까요. 이제 저는 제 삶에 집중하려 합니다. 아내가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여행지들을 혼자라도 다니며 남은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아내도 바랐을, 그리고 제가 선택한 마지막 여정입니다.